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메이저 입문 가이드 하는 지훈.
자, 일단 메이저 가이드 이걸 할 건데 제가 좀 정리를 해왔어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메이저리그 팀이 많잖아. KBO랑 다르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제가 좀 정리를 해왔어요. 자, 보이시나요? 일단 고대 선수 제외예요. 뭐든. 자, 일단 1 tier S불 휴스턴 총점 111.3. 그리고 일단 저희가 무조건 갖고 가야 되는 타자가 있거든요. 타자 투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야 뭐든 하기 편해. 랭킹 슬러거나 타점 배틀이나 일단 대장 타자 하나씩은 있어야 진짜 좋거든요. 일단 휴스턴은 94 배그엘 하고 투수는 19 게리콜이나 벌랜더. 콜이 더 좋기는 한데 뭐 콜이 없다면은 벌랜더도 나쁘지 않다. 다저스 총점 109.3. 타자는 솔직히 일단 제일 좋은 거 가져가는 게 좋으니까 오타니 24 오타니가 제일 좋고, 투수는 이제 커쇼. 무조건 1호 커쇼. 그러니까 뭐 16, 14 뭐 시즌 많은데 1호 커쇼 제외하고는 거의 다 비슷비슷하다. 그 다음에 이제는 A뿔이 좀 많아요. A뿔이 몇 팀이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팀. 이제 보스턴 총점이 그나마 제일 높거든요. A뿔 중에. 내가 보니까 이거는 타자가 너무 좋아, 보스턴이. 그래서 18 배츠 갖고 시작하는 게 제일 좋고, 투수는 17 세일. 18이랑 17이 좀 많이 갈리긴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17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신시내티는 내가 잘 몰라서 총점 104.1, 타자 17 보토. 이거는 어떤 분이 정리해준 거에서 제가 추천할 만한 타자고, 17 보토가. 투수는 14 쿠에토. 그리고 이제 양키스는 원래 S에 있어야 하는데 FA라는 시스템 때문에 좀 많이 내려갔어요. 타자는 일단 24 저지. 원래 22였다가 24 저지가 커와 갱신하면서 좀 바뀌었거든요. 그리고 투수는 17 세베리노나 21 게리콜. 이게 왜 두 개를 넣냐면은 세베리노가 3피치예요. 직구, 슬라이더, 체인지업 이거 3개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나는 개인적으로 실대를 많이 하니까 게리콜을 조금 추천해서 두 개 넣었고요. 애틀란타.
그래서 이제 타자 뭐 총점은 103.9, 타자 00 치퍼 존스, 이거는 좀 많이 갈리더라고요. 0002. 그래서 아쿠냐 스탯이 제일 좋긴 한데 그거야, 좀 발사각이 너무 낮아. 그래서 홈런이 잘 안 나와요. 투수는 24세에 고트, 사이영 투수. 이거 그다음에 이제 미네소타 총점 103.7. 타자는 나는 11 브론을 제일 많이 봤거든요, 진짜 개인적으로. 근데 82 욘트가 스탯이랑 발사각이랑 이게 너무 좋더라고. 그래서 이거 두 개 중에 하나 선택해서 시작하면 될 것 같고, 투수는 무조건 21 번스, 경구합이 제일 좋아요. 그리고 이제 시카고 컵스. 아, 이것도 좀 애매해, 시카고도. 근데 총점이 103.1, 타자가 72 윌리엄스. 이것도 그래프나 이런 걸 봤을 때 제일 좋은 것 같고, 투수도 15 아라에타 무조건. 여기서부터는 이제 A, 여기서부터는 다 팬심으로 하는 거 아닐까? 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여기서부터는. 자, 일단 이렇게 정리를 하고, 물론 저도 어떤 사람이 작성한 거를 토대로 제 개인적인 의견이 진짜 많이 들어간 팀이에요. 그냥 팀 점수. 이제는 인게임으로 들어갈게요. 자, 이렇게 팀을 고르는 게 나와요. 이렇게 왜 다저스로? 이제 여기서 고를 때 타자는 다저스는 그냥 배츠 고르세요. 둘 다 어차피 커리어 하이가 아니거든요. 둘 다 어차피 쓰다 버려야 돼. 여기서는 무조건 계투. 무조건. 무조건 계투 고르세요. 선발은 어차피 바뀌어. 아, 그냥 스킵할게요. 어차피 보여주게 해야 돼. 자, 이런 거 다 받아주고. 이제 여기서 이거 다 준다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 이거 했다고 왜 오타니 안 뜨지? 이러면 안 돼. 이거를 15일차까지 다 해야 선수 선택 임팩트를 주거든요. 그럼 이제 여기서 고를 수 있는 거야. 15일차가 돼야. 그럼 이제 여기서 제일 제가 말했죠, 아까. 허하 시즌의 선수를 해서 여기서 만약 내가 오타니를 골라.
오타니를 딱 골랐어? 그럼 얻잖아요. 그럼 바로 주력 선수 성장으로 들어가. 그러면은 여기서 고르는 게 뜰 거란 말이야. 아무거나 골라요. 그럼 이제 주력 선수는 초월과 등급 상승을 통해 최종적으로 시그니처 카드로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해서 이제 임팩트, 프라임, 시그니처잖아요. 임팩트부터 계속 키우는 거야. 미션 리스트 이걸 다 하면은 이걸 주거든요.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요? 오타니를 키우고 싶은데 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 선수 교체해서 오타니로 바꿔주면 돼요. 대신 이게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여기서 내가 이벤트를 다 했어 해가지고 초월을 눌렀어. 그러면은 이게 3초월로 바뀌거든요. 그라테롤이? 그럼 오타니가 3초월이 돼야 바꿀 수 있어. 그러니까 그 전까지 오타니를 먹고 바로 여기서 오타니로 바꿔주던가 초월을 시키기 전에, 아니면은 멈춰 있어야 돼요. 이게 딱 이렇게 얘기하면은 어려울 수 있는데 일단 초월을 누르지 말아라. 오타니를 갖기 전까지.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100포인트가 있어요. 이렇게 지금 200이잖아. 그러면은 이걸 올리는 걸 보여줄까? 자, 이렇게 까면은 상자를 줘요. 주선임에서 딱 뽑아. 자, 이렇게 세덤 뽑아주고, 오! 오, 쉣! 그라테롤? 미쳤는데 이거? 자, 이제 여기서 꺼줄게요. 를 빼. 이걸로 넣어. 자, 이렇게 하면은 아까 200빵이었는데 199, 43이 됐잖아요. 이거를 라이브 선수를 얻어서 500까지 찍는 게 제일 중요해. 이제 무조건 덱포를 500, 500으로 맞춰야 돼요. 이거 두 개를. 이게 무조건 1단계야. 근데 이걸 어떻게 맞추나요? 궁금할 수 있어요.
여기 스카우트권이 있어요. 여기서 계속 뜨거든요. 이렇게 10개씩 리그를 돌리면 이 스카우트권을 계속 줘요. 그래서 이 리그를 계속 돌려야 돼. 이게 라이벌은 V25랑 다르게 호루라기를 쓰면은 내가 얻을 수 있는 상자를 다 얻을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일단 리그는 이렇게 비기너 1 있죠. 그냥 돌려. 오! 그러네? 이것도 있네, 여러분들. 이거 해금하면 공짜로 주네. 여기서 리그 모드가 이렇게 있어요. 비기너, 아마추어, 익스퍼트, 마스터, 메이저, 챔 1. 그냥 비기너 1을 계속 돌려요. 계속 돌리고 오버롤이 조금 올라왔어. 비기너 1을 계속 한 다음에 계속해. 한 오버롤 90까지? 그리고 2기를 가요. 2기를 계속해. 계속 돌려요, 그냥. 마스터부터는 그냥 뚫는 대로 하는 거예요. 여기는. 마스터 1 계속 돌리면 안 되나요? 안 돼요.
Nope.
2, 1 계속 돌리다가 메이저를 가는 순간부터 계속 뚫어요. 그냥 이 리그를 계속 뚫어. 그리고 메이저 3에서 리그를 계속 또 돌려야 돼요. 그치? 아직 오늘 110인 사람이 말합니다. 초반에 리그 집중하세요, 제발. B1. 그냥 딱 머리에 박아놔. B1, 2, 1, 매 3. 그냥 기억해. 이거는 불변의 법칙이야. 이건 바뀌지 않아. B1, 2, 1, 매 3. 다른 리그는 그냥 신경 쓰지 마요. 이렇게 다 선호구단, 파워, 타자. 일단 리그는 무조건 타자가 좋아요, 여러분. 무조건 타자야, 리그는. 그렇지. 왜요? 라는 말이 나올 수 있어요. 왜냐? 리그 모드는 봐봐, 내가 보여줄게, 그냥. 봐봐, 하이라이트로 딱 돌리면은, 자, 여기 이렇게 뭐가 떠요. 근데 이게 타자를 할 때 쳐야 이게 많이 올라가. 투수로 하는 거는 별로 안 올라가요. 박스 까는 게. 강화를 할 거예요, 강화. 강화는 그냥 타자 무조건 타자 먼저 키워요. 리그 맨 처음에 돌릴 때. 배츠, 강화. 연속 강화 있거든요? 연속 강화. 자, 이러면은 또 훈련이란 게 있어요. 딱 훈련을 누르고 딱 10레벨 됐죠. 그러면은 스탯이 올라가요.
근데 이 스탯 자체가 보면 알겠지만 그냥 뭐 지 멋대로 올라오거든요. 이런 시즌카나 이런 것들 막무가내로 쓰는데 대신 시그는 무조건 파워, 정확, 선구가 45가 나와야 돼요. 다 더해서. 그러면은 만약에 파워 20, 정확 9 이렇게 뜨면 어떡하죠? 그러면 써야 돼요. 쓰세요. 파워 20은 거의 안 떠요. 뜨기 어려워. 근데 제일 기본은 파정선 45를 맞춰야 된다. 시그일 경우야. 프라임은 안 돼. 어떻게 45로 맞추냐? 시그니처는 두 개를 선택할 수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은 주루 수비 딱 누르고 훈련 재분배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데 여기서 15, 15, 15 이런 식 쓰는 게 좋아요. 시그야. 자, 훈련 돌파는 내가 얘를 10강 10훈련을 찍었어. 훈련 돌파를 해요. 그럼 11이 되죠. 그럼 여기서 그럼 얘가 11로 되죠. 이런 식으로 10, 10을 다 찍어야 돼. 일단 모든 선수들. 그러면은 이제 2, 1로 넘어가. 자, 이건 어떻게 하냐. 한개 돌파는 웬만하면은 한 개 돌파권이 있거든요. 이걸로 그냥 한 돌 넣어주고 똑같은 카드가 떴다 이런 식으로. 그럼 한 돌에 넣지 말고 초월을 해야 돼요. 초월. 그래 뭐 이제 이벤트 경기에서 이제 여기서 게임을 하면은 이제 이거를 구매할 수 있거든요. 이벤트 상점인 느낌이지. 이런 것들은 웬만하면 다 참여하세요. 호루라기 이거는 티켓 같은 경우는 거의 저는 필수로 구매해요. 필수로. 홀을 써서. 라이벌 픽 요거는 그냥 초반에 오토 라인업으로 해서 돌리다가 이렇게 시즌 있는 거 딱 넣으면 돼. 제작소. 자, 여기서 사야 될 거 메모하세요. 일주일에 한 번씩만 살 수 있거든요. 월요일마다. 볼 다 사. 이것도 다 사. 다 사. 다 사. 요것도 다 사. 요것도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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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건 사지마. 이건 사지마. X.
그리고 이제 이 라이벌의 하이라이트 triple pack. 여기 자팀 다저스 시그니처를 넣고 다른 팀 시그니처 카드를 넣고 프라임 카드 5장 넣으면은 이게 3개가 똥똥똥 뜬단 말이야? 그래서 고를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거 다른 팀 시그니처 카드를 넣으면은 고급 제작권을 10개로 바꿀 수 있어요. 근데 고급 제작권 20개를 모으잖아? 그럼 시그니처 팩을 구할 수 있어요. 이걸 까서 중복이 뜨면은 이거로 간다. 아, 오케이. 프리모는 얘를 할게. 스킬이 이렇게 떠있어. DDDDD. 근데 이걸 써. 그럼 이렇게 스킬이 뜨죠. 이거를 시그, 프라임 이 두 개는 3S를 맞춰야 돼요. 이런 식으로 맞춰야 돼요. 자, 돌리다 보면은 S가 이렇게 뜬단 말이야. S가 떠요. 그럼 이게 뭔가요? 할 수 있잖아요. 스킬 레벨 보호권. 이거는 스킬은 바뀌어요. 이 스킬이 바뀌어. 근데 이 등급만 유지하는 거예요. 고정. 오케이. 여기까지. 뭐 다 얘기해서 뭐 설명해 줄 게 없을 것 같아.